방금 들어온 긴급 속보입니다. KF-21 전투기가 비공개 22차 이륙 비행작전을 무사히 성공했다는 소식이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KF-21 전투기의 22차 이륙 비행 시험은 50차 기념 비행에 맞춰 우리나라 국민들 모두에게 보라매 전투기가 이륙하는 모습이 다시 한번 실시간으로 공개되기 전 비밀리에 활주로에서 22차 비행을 진행한 형태로 엔진과 K-링크 시스템을 집중적으로 점검했다고 합니다. 카이 측이 밝힌 바에 따르면 아무래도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위치한 사천에서 모든 이륙 시험을 공개적으로 진행할 순 없고 항공기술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22차 비행은 비공개 형식 비밀리에 이륙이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30차 비행을 향하여 순조롭게 비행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전해 대한민국 국방전력에 놀라운 자부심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이륙 시험에서 가장 눈여겨볼 것은 KF-21 전투기 엔진의 내구성 테스트였는데요. KF-21 전투기의 레이더와 무장창 성능 테스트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착륙을 담당하는 항공기의 바퀴 랜딩기어 시스템, 그리고 쌍발 터보팬 엔진인 F414 엔진의 추력에 관한 방식을 보다 집중적으로 점검했다는 게 카이 측의 입장이며, 무엇보다도 KF-21 전투기에 적용되는 K-링크 시스템과 센서 퓨전 프로그램이 제대로 적용되며 비행이 가능한지, KPS를 통해 고고도에서도 문제없이 미사일이 발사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반복적인 이륙 시험이 진행될 것입니다. KF-21 전투기는 최신형 전투기로서 조종 편의성과 비행 안정성이 놀라울 정도로 뛰어난데요. K-링크 시스템과 KMFD라는 이름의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조종사는 비행 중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디지털 콕핏을 가지고 있는 최첨단 전투기입니다. 기존 한국군이 보유하고 있던 F-15 전투기와 F-16 전투기를 아득히 뛰어넘는 5세대 항공전자 시스템이 KF-21 내부에 탑재되며 한국 공군은 100% 국산 부품과 장비 비율이 높아서 실전 배치 이후부터 들어가는 운용 유지 비용이 대폭 낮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성과를 전투기의 기초 단계에서 계획에서 실행까지 놀라운 속도로 보여준 국가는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하다고 단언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가까운 미래 KF-21 블록이까지 개발이 완료되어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진화된다면 대한민국의 완벽한 자주국방이 정말로 실현되는 것이므로 더 이상 꿈이 아닌 우리나라의 현실이 다가오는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사실 KF-21 보라매 전투기 한 대를 만드는 데는 22만 개 이상의 한국산 초정밀 과학 부품과 550여 개의 5세대 항공전자장비 및 기계장치, 그리고 450km에 달하는 각종 배선을 연결합니다. 한편 KF-21 전투기의 시제 3호기부터 9호기 역시 1호기를 따라가기 위하여 지상 이륙 시험을 한창 준비 중으로 다음번 50차 비행은 시민들에게 이륙 장면을 완전하게 공개하기 위해 시제 1호기가 이착륙을 진행해 어느 정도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확보하게 된다면 남은 시제기도 조립이 완료되는 순간 순차적으로 지상 이륙 시험을 돌입한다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초음속 전투기 개발은 한 나라의 과학기술력을 모두 집대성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KF-21 전투기 제작은 높은 난이도와 함께 고도의 정밀성을 요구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독단적인 KF-X 계획을 시작해 2015년 체계 개발 계약이 체결된 이후 불과 6년 만에 KF-21 전투기의 시제 5호기까지 단숨에 출고가 확정되었다는 것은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이 듬뿍 담겨있는 연구개발진들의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KF-21 전투기 같은 고성능 전투기를 이렇게 깔끔하게 여러 대 생산이 가능했던 건 오직 한국만이 이룩할 수 있었던 결과입니다. 무엇보다도 22차 비행이 성공한 이후 30차 비행 전까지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과 천룡 미사일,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 미티어 미사일과 타우러스 미사일, KGB 유도 폭탄 등 다양한 무장들이 총 12개의 무장 탑재창에서 7,700kg의 무장된 무게를 KF-21 전투기의 동체가 견뎌내고 원활하게 공격 임무를 수행하려면 끝없이 반복적인 이륙 비행 테스트를 진행해야만 하는데요. 이처럼 KF-21 보라매가 비밀리에 이륙에 성공한 이후 연료탱크 개통의 20차 시험은 당초 일정대로 이착륙 시험과 동시 병행하여 척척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이륙 시험 중인 시제기 외에 다른 시제기들은 전방에 설치된 엔진 부분과 조종석 후방에 설치된 연료 탱크에 시험을 진행하기 위해 캐노피를 탈거했으며 연료 개통의 20차 시험이 완료되는 순간 다음 단계인 50차 기념 공개 비행 이륙을 위하여 이륙 비행 시험 중인 1호기와 2호기는 물론 3호기부터 차례대로 KF-21 전투기의 KPS 비행 제어 테스트에 본격적으로 돌입합니다. 무엇보다도 22차 비행 성공으로 인해 KF-21 전투기의 내구성과 유연성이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정확하게 작동되고 있다는 점은 세상을 또 한 번 놀라게 했습니다. 시제기부터 양산 모델까지 생산 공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동체 조립은 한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자동화 정밀 조립 장비인 한국산 파스 시스템의 덕분입니다. FASS는 전방, 중앙, 후방 세 개의 동체로 나뉘어진 주요 기체 구조물을 휘어지지 않으면서 설계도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맞춰버리는 자동 정렬 시스템으로 KF-21 전투기의 생산 인프라가 하나로 통일되어 설계 및 제작에 들어가 이번에 공개한 시제 1호기와 시제 2호기의 조립부터 본격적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시제기부터 양산 모델까지 생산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초정밀 동체 조립의 주인공, 자동화 정밀 조립 장비. 한국산 파스 시스템은 지난 20년간 전 국민의 뜨거운 응원과 한국 엔지니어들의 열정으로 탄생한 최고의 기술력이죠. 게다가 지상시험 및 내구성 시험을 위한 시제기 5대도 추가로 제작이 확정되었고, 이렇게 만들어진 KF-21 시제기는 첫 비행을 완료한 2호기에 이어서 처음에 언급한 대로 전 세계의 비행 모습까지 공개하며 4년간 2200회의 비행시험을 거칠 예정인데요. 보람의 전투기 이륙은 이번에도 역시 전 세계에서 유례없이 발전한 강대국 대한민국이 가진 첨단 항공기술력의 진수를 보여주는 프로젝트로 전투기의 생산 라인 역시 예상보다 더욱 빠르게 가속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세웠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산 미사일들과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하나로 통일되어 실전 전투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적항공기의 위치를 추적하고 미사일을 발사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 한국 공군이 목표로 하는 KF-21의 성능은 최대 속도 마하 181, 항속거리는 2900km로 최대 무장탑재량은 77톤입니다. 2022년부터 2026년까지 2000회 이상의 무장체계 평가를 거친 뒤 1차 양산형으로 120대를 생산해 한국 공군에 납품하게 되는 최종 방식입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